아, 예. 감사합니다. 예, 이렇게 멀리까지 귀한 발걸음 해주셔갖고, 예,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예. 예, 어, 예, 제가 남들보다 조금 늦은 나이에, 예, 부대를 들어가서, 예, 이 피 같은 시간을 <laughs> 어떻게 보내나, 예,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, 예, 정말 이 일사단 수색대대 오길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. 예, 덕분에 꽉 차게 군생활 잘 마친 것 같습니다. 예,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어, 예, 오늘 이제 새벽에 일어나서 저녁식을 준비할 때부터, 예, 사실 지금까지도 아직 좀 실감이 잘 안 나서, <laughs> 예, 예, 그리고 뭐, 예, 후련한 기분인 것 같습니다. 부대에 있는 동안 저는 이제 <laughs> 예, 여느 용사들과 다름없이, 예, 작전도 열심히 하고, 예, 훈련도 열심히 받고, 예, 그래서 뭐, 예, 특급 전사도 타이틀도 따기도 하고, 예, 예, 열심히 최선을 다했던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휴가에서 복귀한 다음인 것 같습니다. 예, 휴가에서 복귀한 다음에는 아마 한, 한 이 주 정도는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그, 예, 저희 <laughs> 용사들은 사실은, 예, 모든 신곡 업데이트를 빠짐없이 다 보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, 예, 그래서, 예, 아침마다 뮤직비디오를, 예, 빠짐없이, 예, 날마다 봤던 것 같습니다. 예, 그동안 부대에서 되게 많은 뭐 고민도 하고 생각도 많이 하고 걱정도 많이 했었는데, 어, 지금은 이제, 예, 다시 또 연기를 너무너무 하고 싶은 마음입니다. 예, 아, 아직 그 작품이 결정난 게 없는데, 예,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또, 예, 좋은 모습으로 감사합니다. 예, 예, 좋은 연기로 보답하겠습니다.
예, 우선 올해 상반기는 어, 일단 작품이 제가 뭐 결정나는 게 없이 지나가게 돼서 아마 내년쯤부터 예, 열심히 또 작품 활동으로 인사드릴 것 같습니다. 기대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